테크닉에 관한 진실 혹은 거짓. 테크닉이라는 것에 대해 남성 여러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여러 미신들을 짚어보려고 합니다. 아래 사항들 중 자신의 은연중에 맹신하고 있던 것이 하나쯤 있지는 않았는가 살펴보도록 합니다. 풍차 돌리기가 전설의 테크닉이다. 풍차 돌리기라 함은 관계시 삼백육십 도 회전할 수 있게 하는 동작을 총칭하여 이르는 말입니다. 우리 몸에 단단히 고정되어 있는 페니스는 따로 회전시킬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 회전하려면 몸도 함께 돌아야 합니다. 풍차 돌리기는 모터처럼 여성의 안에서 회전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기 때문에 관계시 남자가 엉덩이를 돌려 원을 그리는 동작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다시 말해 어떤 자세를 갖추고 하든 남자 몸을 삼백육십 도로 완전 회전시키는 모든 형태의 동작을 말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풍차 돌리기 테크닉은 실제로 구현되기보다는 입에서 입으로만 전해 내려오는 전설의 성격이 강한 테크닉이었는데 시연 결과 상대 여성은 지루함을 이기지 못해 연신 하품만 남발했으며 그렇다고 남자에게도 별다른 쾌감을 안겨주지도 못하는 걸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들이는 노동에 비해 건질 것은 별로 없는 것이 바로 이 풍차 돌리기 테크닉이죠. 포르노에서 가끔씩 이 테크닉이 등장하는 것은 큰 동작을 통해 남자의 힘을 보여주기 위한 안무의 차원이라고 생각하면 적절합니다. 야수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남자들이 그런 걸 동경하며 입으로 입으로 구전돼 내려왔다는 점은 이해되지만 영화는 영화일 뿐 따라하지 말도록 합니다. 세게 하면 여자를 보낼 수 있다? 포르노를 보다 보면 남자 배우는 처음부터 끝까지 세게, 과격하게 삽입을 하면서 약간은 가학적으로 여배우의 엉덩이를 찰싹찰싹 때리고 상대 여배우는 그게 또 만족스러운 듯 괴성에 가까운 신음소리를 질러대는 장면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 세게 하면 쾌감이 있긴 합니다. 허나 이런 식의 세고 과격한 관계는 십 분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질벽은 점막 조직이므로 거센 압박이 계속되면 질벽이 단단해지고 아파오기 때문에 여성의 컨디션이 안 되므로 이후의 관계를 지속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 버리기 때문이죠.
성, 몸, 마음, 정신, 포브레인 행복대학으로 초대합니다. 포브레인 생활 수행으로 행복 박사 되세요. 백 세 시대 완전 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